장기알과 바둑돌을 올려놓는 소리만 들리는 이곳. 어르신들의 불꽃 튀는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바로 제사 회 어르신 장기바둑 대회의 현장입니다.
어르신 장기 바둑대회는 이번 사, 네 번째 대회로서 개최하는 목적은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을 향상시키고 또 두뇌 활동을 촉진시킴으로써 나아가서는 치매 예방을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
대한노인회 건물 신축 후 첫 행사로 진행되는 이번 바둑대회. 어르신들은 각 읍면동 대표 자격으로 참여한 모두 육십오 세 이상의 경로당 회원들입니다.
아, 이기고 지는 것보다도 시간을 잘 보내고 또 우리 머리도 좀 쓰고 이러는데 노인의 바둑으로는 아주 제일 좋습니다.
대회 규칙은 토너먼트제로 스물네 명의 어르신들이 일 대일 대결을 펼쳤습니다. 보통 장기와 바둑은 한 판 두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긴 편이라 어르신 장기 바둑 대회는 이십 분으로 시간을 정했습니다. 이십 분이 흐르고 승자의 기쁨과 패자의 탄식이 뒤섞입니다.
여러 그 저기 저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맞대고 앉아서 장기 뛰고 바둑 뛰고 이제 그건 참 좋은 일이잖아요. 어.
오늘 경기 결과는 만족하세요?
예, 만족합니다.
바둑과 장기는 고도의 두뇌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입증된 바 있습니다. 이날 대회에서는 장기 바둑 경기 외에도 노인 강령 낭독, 경품 추첨 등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했습니다. 어르신 장기 바둑 대회를 통해 어르신들의 활력 있는 노년 생활이 되길 바라고요. 원주시 경로당이 더욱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원주큐 김정은입니다.